모범생 안철수의 숙제, 세 가지 숙제가 팔등에 떨어졌습니다. 이 얘기를 하나씩 해볼 텐데요. 그 전에 오늘 밤에 있을 첫 스탠딩 토론 때문에 후보들의 오늘 눈에 띄는 일정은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안철수 후보 숙제 같은 거 절대 미루지 않은 모범생 같은데 지금 암초 숙제가 닥쳤습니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책임자는 우리 문재인 후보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제사 차
거기 국민의당에 여의도 요물이 한 사람이 있어요.
팔월 십일일
안철수 후보에게 좀 집중을 좀 해보겠습니다. 그 사이에 두 분 나오셨습니다. 소정석 국장, 박상원 소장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박상원 소장님께 좀 여쭤볼게요.
네.
여론조사 결과도 오늘 나왔고 보니까 안철수 후보가 약간 지지율이 일시정지라는 평가도 많고 홍준표 후보도 조금 올랐고 이걸 우리가 좀 어떻게 내밀하게 좀 봐야 되는지요.
일단 뭐 각 당 후보 선출 이후에 이제 안철수 후보의 지지도가 이른바 수직 상승했죠. 그러니까 뭐 좋게 얘기를 하면 좀 조정기가 아닌가라고 이제 봐지는데, 어쨌든 이제 법정선거운동이 개시되고 지난번 티비 토론 이후에 뭔가 좀 스텝이 엉키는 느낌이 있다라는 그 생각이 좀 듭니다. 일단 전력상 양강구도를 가지고 보면 선거의 경험이나 선거의 어떤 그 내부적인 어떤 그 이른바 프로 선거 요원들이나 뭐 여러 가지 측면에서 안철수 후보에 비해서 문재인 후보 측이 압도적으로 많죠. 많기 때문에 문 후보 측은 지난번 티비 토론 이후, 그 다음에 선거, 공식 선거운동 이후에 티케이를 가고, 그 다음에 적폐청산을 슬그머니 뒤로 빼고, 전체적으로 보수 진영의 투표 동력 내지 문 후보에 대한 반감을 누그러뜨리는 전략, 전략적 방향이 좀 명확하면서 하게 갔다면, 안 후보는 지난번 티비 토론, 그 다음에 이번 그 법정선거 개시 이후에 이른바 그 자강론 프레임에 좀 빠져가지고 자기가 진정으로 필요한 보수표를 어떻게 견인할 것인지에 대한 전략적 방향을 보여준 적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문재인은 절대 싫어서 안 찍을 거니까 찍을 사람은 내밖에 없지 않겠나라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아니란 생각이 좀 빠져 있었던 게 아닌가라는 느낌이 듭니다.
예.
지난번 티비 토론에서 문재인 후보가 집요하게 물었던 부분이 사십 석으로 대통령이 된다면 어떻게 국정 운영을 할 것인가, 우리랑 합당을 할 것인가 안 할 것인가 집요하게 물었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명쾌한 얘기를 안 후보가 못했습니다. 그렇다고 본다면 집권 이후 이십 일밖에 안 남았는데 집권 이후에 내가 대통령이 된다면 어떠한 형태로 국정을 운영할 것이다라는 얘기를 본인이 정-, 굉장히 절박하게 필요한 보수층을 향해서 명확히 해야 되는 것이거든요. 그 부분에 스텝이 좀 엉기고 있다고 보는 것이고, 또 두 번째는 첫 번째 네거티브 공방, 공, 공방에서 문재인 후보의 그 아들 문제와 그 다음에 안 후보의 부인 문제가 섞였습니다.
예.
근데 네거티브 공, 공방에서 이른바 그 전투요원의 양과 질에서 안 후보는 문 후보에게 비교가 안 되는 것이거든요. 우리가 이른바 포탈 검색어에 느닷없이 안 후보 딸이 일 위로 올라갔다가 안 후보 부인이 일 위로 올라갔다 이런 측면들은 그런 측면에서 네거티브 캠페인을 가지고 문 후보와 안 후보가 정면으로 맞붙는다면 안 후보 측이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어쨌든 초반, 그러니까 지난, 지난번 티비 토론 법정선거운동 개시 이후에 양 팀의 전력이 좀 이렇게 우열이 좀 가려지는 거 아닌가, 이런 부분이 여론조사에 좀 반영돼 나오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소국장님 뭐 여러 가지 해석을 해주셨는데 저는 박영선 의원이 문재인 캠프에 이제 선대위원장으로 합류를 했잖아요.
네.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표심 이동이 있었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문재인 후보로서는 사실 뭐 굉장한 큰 힘을 얻은 거죠. 박영선 의원이 다니면서 이른바 비주류의 대표격인 박영선 의원이 문재인 후보를 지지해달라고 엊그제도 보면 호남이랑 제주도 갈 때 계속 같이 다니면서 이제 지지를 호소를 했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도 효과가 있었을 거고, 안철수 후보로서는 최근에 한 네 가지 정도의 간단하게 볼 수 있는 이른바 지지율이 재조정기에 들어간 이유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티비 토론에서 그렇게 선전하지를 못했고, 또 두 번째가 이른바 네거티브, 문재인 후보가 걸은 네거티브의 프레임에 말려들었다, 뭐 이런 측면이 있습니다.
어.
세 번째는 단설 유치원, 뭐 신설 자제 등 이 안철수 후보의 좀 말실수 이런 게 있었고요. 네 번째는 지금 이제 선거운동이 본격화되면서 판의 구도 자체가 약간 바뀌는 부분이 있습니다. 홍준표 후보와 유승민 후보가 집중적으로 지금 안철수 후보에 대한 공세를 펼치고 있거든요.
그렇죠. 예.
예, 이 부분도 저는 안철수 후보의 상승세가 좀 주춤해진 한 이유가 아닌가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모범생 안철수 후보의 첫 번째 숙제부터 지금부터 하나씩 풀 텐데 아마 이 닥친 암초, 악재는 이 후보의 선전도 포함됩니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삼국지를 보면 제갈량이 만든 천하 삼분지계라는 게 있습니다. 혼란스러운 중국 전체를 세계로 나눔, 그 당시에 중원을 통일할 가장 중요한 요충지로 형주를 꼽았습니다. 지금 천하 삼분지계 형세에 형주에 해당하는 곳이 영남입니다. 영남이 결집하면 대선에서 이깁니다.
삼국지까지 등장했습니다. 이제 진짜, 진짜 정치가 시작된 것 이현정 의원님.
네.
그러니까 저런 이제 문, 안철수 후보 겨냥한 여러 가지, 그, 오늘은 홍준표 후보가 특히 사월 말이면 안철수 후보가 링에서 내려올 것이다 이런 얘기. 이런 말들이 먹히는 겁니까?
그렇죠. 사실 지금 이제 홍준표 어, 지금 후보 같은 경우는 그동안 계속 문재인 후보를 공격해 왔거든요.
예.
그랬죠.
그러니까 겨냥해 왔는데 결과론적으로 놓고 보니까 문재인을 공격하니까 안철수가 지금 계속 또 오른 거예요. 본인은 지지도 올라가지도 않고. 이제 그런 상황에 직면하니까 아, 이거는 지금 기본적으로 이 영남 지역, 특히 보수 중에서의 싸움 자체는 결국 안철수 후보한테 가 있는 지지층을 내한테 다시 돌려와야 된다.
어허.
그런 측면에서 이제 전략 변경을 한 것이죠. 그래서 지금 계속 이제 상황 논쟁을 벌이고 있지 않습니까? 즉, 왜냐하면 혼, 영, 그 호남, 영남에서 가장 민감한 문제는 결국 이제 박지원 대표가 앞으로 예를 들어 상황 노릇 할 거 아니냐.
예.
그리고 사십 석밖에, 사십도 아니죠. 지금 이제 안철수 후보가 사퇴를 했기 때문에 서른아홉 석입니다. 서른아홉 석의 국민의당이 그럼 어떻게 그럼 국정을 운영할 것인가. 이것에 대한 비전을 만들어줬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선거를 하다 보면 항상 이슈 선점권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새로운 이슈를 해서 다른 이슈, 작은 이슈들을 다 죽여야 되는데, 문제는 안철수 후보에게 지금 새로운 이슈를 만들어내야 돼요. 왜냐하면 지금 여러 가지 네거티브보다 더 상위의 이슈를 만들, 그게 뭐냐면 제가 볼 때는 이제 중요한 거는 만약에 어, 유승민 후보와 뭐 연대를 한다든지 합친다든지 뭐 김종인 대표를 끌어온다든지 뭐 이런 어떤 파괴적인 이슈들을 빨리빨리 만들어내면서 뭔가 다른 이슈를 덮어야 되는데,
음.
한 방이 없다.
그렇죠. 그런 이슈를 만들어내지도 못하고 저쪽에 공세는 강화되고 이런 상황이 되다 보니 결국 포위가 된 것이죠.
어. 음흠.
그래서 지금의 지지도가 나타나지 않나 싶습니다.
음흠.
예, 실제로 홍준표 후보의 지지율이 보름 만에 두 자릿수를 회복을 했는데 만약에 끝까지 이 삼강 체제가 구축이 된다면 만약에 안철수 후보에게 굉장히 불리해지는 거 아닌가요?
결정적으로 불리한 거죠.
음흠.
결국은 그동안 늘 지적했던 대로 보수 중도표가 아, 반문 정서, 문포비아랄까? 문재인이 싫어서 안철수 후보 쪽으로 옮겨갔는데 그 표가 문재인 후보처럼 견고한 표가 아니지 않습니까? 유동성이 강한 표예요. 그런데 지금 어, 홍준표, 유승민 두 보수 후보가 집중적으로 안철수 후보를 공격하면서 보수표를 다시 회귀하기 위한 그런 노력들을 기울이면서 지금 어, 일정 부분 그런 그 보수표가 다시 그래도 뭔가 보수의 그런 괴멸 상태로 가서는 안 되겠다. 대선 이후까지를 보수 표가 이번에는 전략적 선택을 하리라고 보는데 과거에는 호남이 전략적 선택을 했다면 이번에는 정말 고민하는 것은 보수 쪽에 있는 분들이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옳을 건가. 그래서 안철수 후보를 당선을 어떻게든 시킬 건가. 아니면 보수의 어떤 그 근거지를 남겨가지고 대선 후에도 야당이든 어떻든 뭐 이기면 더욱 좋지만 야당으로서 건전한 보수 어떤 기반을 만들어 줄 것, 주는 것이 좋을까. 이런 전략적 선택을 하리라고 보는데 그런 점에서 만약 안, 문, 저, 안철수 후보로 갔던 그 보수표들이 회귀를 해서 홍준표 후보도 지금 좀 약간 상승세에 있고 또 유승민 후보도 티비 토론회 선전에 힘입어서 약간 상승세를 가져오기 때문에 안철수 후보는 결정적으로 불리하는데, 다만 지금 안철수 후보로서는 두 가지 큰 일을 해야 한다.
안철수 후보가요.
음. 하나는 호남에서의 그러한 지지율을 음. 지난 총선처럼 어떻게든 압도적으로 끌어야 합니다. 저는 적어도 육 대 사 정도는 와야 하고 웬만하면 이기려면 확실히 지금 엇비슷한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뒤지고 있는데 역전을 시켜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예.
약간 문이 앞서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 어, 육 대 사 내지 확실히 이기려면 칠 대 삼 정도의 그런 어, 몰표 현상이랄까 뭐 역전을 가져와야 한다는 거 하나오고, 방금 이야기한 대로 이제는 그 이 로켓도 이 대기권을 벗어나려면 일 단, 이 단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
예.
삼 단. 그러니까 삼 단이 터지면서 그 힘으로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렇죠.
대기권을 뚫고 올라가야 하거든. 그게 이제 당선이 되려면은 마지막 한 방이 있어야 한다. 음. 그러려면은 지금 인재풀에 있어서 결정적으로 약점을 치-, 갖고 있지만 영입이라든가 이런 면에서도 지금 문재인 후보 쪽에서는 매일 영입 인사들을 발표합니다. 그게 하나의 말하자면 전략이거든. 아, 새가 골이 몰리는구나. 그렇다고 한다면은 안철수 후보는 마지막 카드가 뭐겠습니까? 바른정당, 뭐 유승민 후보를 설사 뺀다 하더라도 거기에 있는 다수 의원들을 끌어온다든가 아니면 김종인 전 대표라든가 이런 분들, 비중 있는 분들을 막판에 끌어와서 그분들의 지지를 얻어냄으로 해서 마지막 그 고비를 넘기는 최후 어떤 그 일격을 가할 수 있는 비장의 카드를 마련해야 한다.
예.
그래야 삼 단이 터지면서 로켓가 상공을 말하자면 대기권을 벗어나서 올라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알겠습니다. 네 분이 저희 뉴스특급 오신다고 준비를 많이 하셔서 말씀들이 조금 길어지셨는데 <laughs> 짧게 짧게 좀 부탁드릴게요. 왜냐하면 이제 이 얘기를 좀 본격적으로 속력을 내보려서 그래서 화면 한번 보시면 저희가 지금 첫 번째 키, 첫 번째 숙제, 모범생 안철수의 첫 번째 숙제가 이제 홍준표 후보의 지지율 잠식이었다면 두 번째가 지금 고 박사님 말씀하셨던 저 인재 영입에서 지금 조금 글쎄 문재인 후보한테 한 발 밀리는 게 아니냐라는 얘기가 있어서 특히 소 국장님, 이 연예인들이 상대적으로 문재인 후보 쪽에 손을 많이 들어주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지금 뭐 저 소설가 이외수 씨라든지 또 가수 강산에 씨라든지 뭐 또 가수 이은미 씨, 또 만화가 윤태호 씨 등등이 이제 지지를 하는 걸로 알려졌는데 저는 한 두 가지로 봐요. 첫 번째는 이 문재인 후보가 이 상징성을 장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난번에 이 최순실 게이트가 터지면서 전체적으로 정권을 교체해야 된다. 이 여론이 거의 팔십 퍼센트 가까이 갔거든요.
예.
정권을 바꿔야 된다라는 여론이 그 여론에 올라타서 정권 교체의 상징으로 정권 교체는 곧 문재인이다. 이렇게 도식화하는 데 성공을 한 겁니다. 문재인 후보가. 이것은 마치 우리 그 독수리가 하늘을 높이 날 때 보면은 날개짓을 펴지 않고 그냥 바람 타고 날거든요. 마찬가지로 문재인 후보는 정권 교체라는 그 바람 속에서 올라타면서 본인이 상징화됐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많은 정권 교체를 바라는 문화예술인 또한 문재인 후보 지지로 간 그런 부분이 있고, 두 번째는 이번이 대선 재수하는 거 아닙니까?
예.
재수한다는 얘기는 그만큼 경험이 있고 이 조직력이 막강하다는 거거든요.
이렇게 비춰질 수 있다.
예, 다른 후보에 비해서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마찬가지로 이제 문화예술 쪽에서도 보이고 있다. 뭐 그렇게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박상훈 소장님, 그런데 가수 전인권 씨가 안철수 후보에게 호감을 표시하는 말을 했는데 온라인상에서 굉장히 논란이 되고 있는 게 문재인 후보 지지자, 그러니까 일부 지지자들께서 적폐 세력 전인권의 공연 예매를 취소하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네. 자, 이 지점이, 이 지점이 안철수 후보가 살아날 수 있는 전략적 활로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왜냐하면 앞에 뭐 이현미 씨라든지 강산에 씨 같은 경우에는 문재인 후보를 지지했다. 연예인들도 뭐 충분히 뭐 어떤 특정 후보를 지지할 수가 있죠. 지지할 수가 있는데 굳이 전인권 씨가 뭐 꼭 드러내놓고 지지한 것도 아니고 그냥 애둘러 말씀을 하셨는데 이른바 이제 그 문재인 핵심 지지층, 열혈 지지층이 이제 공격이 시작됐습니다.
그렇죠, 예.
이번 대선의 시대 정신은 정권 교체도 있는 것인데 안철수 후보가 대통령이 돼도 정권 교체인 것이죠. 또 하나 뭐가 있습니까? 소위 그 박패권, 이른바 반패권 연대를 해야 된다는 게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열혈 지지층은 문재인 후보 못지않게 박근혜 전 대통령도 많았지 않습니까? 이 지점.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집권했을 때 어떠한 이러한 정치적 광기 내지 행태가 반복 안 될 것인가에 대한 그 공간 속에서 안 후보가 이른바 집권했을 때의 어떤 구상들이 나와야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동잎 하나 떨어지는 걸 보고 뭐 가을이 온 걸 안다고 이 전인권 씨가 안철수 후보에 대해서 약간 우호적인 얘기를 했는데 문 열렬 지지층에서 총공세에 들어왔다.
예.
이 지점을 가지고 국민들에게 잘 설득해야 될 의무가 아니면 또 전략의 어떤 그 지금, 지금 약간 전략적 혼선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반패권 연대를 통해서 이러한 행태를 불식시키고 내가 집권을 한다면 어떤 형태의 뭐 집권 연대를 만들겠다는 어떤 구상이 이 전인권 씨 이 건을 통해서 한번 참고할 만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허. 근데 이제 안철수 후보가 그러니까 두 가지 숙제 중에 두 번째를 전인권 씨를 어떻게 해서 포인트를 잡아서 이제 올 반등해야 된다는 말씀이신데, 이현정인.
네.
문재인 후보 지지자들은 이제 여성적이긴 확실히 하네요. 저런 얘기까지 나오는 걸 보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사실 제일 문제가 되고 있는 게 바로 이제 본인이 지지하는 사람에 대해서 뭐 지지하는 거야. 뭐 당연하죠. 민주주의 사회에서. 근데 이제 다른 사람을 지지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나와 생각이 다르다고 해서 그 사람은 적폐고 청소돼야 될 대상이고 이런 방식으로 사고를 한다는 것이거든요. 자, 그것에 대해서 어떤 면에서 보면 문재인 후보가 좀 단호하게 대처를 했어야 됩니다. 지난번 뭐라고 그랬습니까? 그 어떤 이 안, 안희정 이제 충남지사 있을 때 그 양념이라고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예.
자, 그런 게 뭐면 본인은 좋죠. 사실은 뭐 저렇게 열렬 지지해주고 그것이 하나의 동력이 되고 그동안 모든 어떤 그 난관들을 보면 사실 저 지지층 때문에 이제 뚫고 나온 것이거든요. 물론 고맙겠죠. 그렇지만 우리가 시대 정신이라고 하는 게 왜 우리가 박근혜 정권을 탄핵하고 왜 그 비난을 하겠습니까? 결국 저런 패권, 즉 나 아니면 딴 사람은 다 나쁜 사람들이 악이야. 이런 사고를 이제 제발 좀 그만하자는 게 바로 이 시대 정신 아니겠습니까?
예.
그 탄핵의 정신이고 저는 촛불의 정신이라고 봅니다. 자, 그러면 새로운 어떤 이 새로운 정권, 새로운 시대에서는 정말 다른 사람 것도 인정하고 공존할 수 있는 그러한 공간을 만들어야 되는데 실제로 그런 공간을 과연 문재인 후보가 만들어줄 수 있느냐?
음.
그럼 자기 지지층들에 대해서 좀 더 엄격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 그렇기 때문에 정말 문재인 후보의 지지를, 그 당선을 바라시는 분들이라면 절대 다른 사람들한테 정말 갖은 욕설을 다 하는 거. 저도 많이 당했는데 솔직히 뭐 한마디 하면 아주 난리가 아닙니다, 사실은.
예.
그러니까 그 어떤 토론의 공간 자체, 이것 자체를 사실 인정하지 않는 것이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것 자체는 보면 정말 우리 시대 정신을 좀 역행하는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안철수 후보는 스티브 잡스처럼 완벽증 있는 사람이다. 요 한마디 했는데 이제 여러 가지 파장이 컸어요. 그만큼 문재인, 안철수 두 후보 간의 경쟁이 치열하기 때문인데 인재영입 관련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안철수 후보 오늘 오전에도 좀 암초를 하나 만난 것 같습니다. 그 목소리, 관련 목소리 들어보시죠.
저는 김대중 대통령님을 친아버지같이 존경하고 모셨습니다. 그러한 그 정신을 계승하고 그 남북관계를 개선시킬 수 있는 책임자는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우리 문재인 후보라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 안철수 후보 호남 민심에 굉장히 민감할 텐데 큰 타격이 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뭐 큰 타격까지는 안 가지만 좋은 환경은 아니죠.
음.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저러한 뭐, 어, 그 영입 인사들이 거의 지금 문재인 후보 쪽에서는 매일 이루어지고 있는데 안철수 후보 쪽에서는 그런 일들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 특히 문재인 후보는 과거 총선 때도 그랬지만 본인이 직접 열심히 뛰고 공을 들여서 꼭 필요한 사람들을 지금 자기 쪽으로 이렇게 끌어왔지 않습니까?
예.
이번에도 뭐 동교동계도 인사들 몇 분도 이렇게 문재인 지지를 선언을 했습니다만 그동안 국민의당 쪽으로 가는 것이 아닌가 하게 이렇게 소문이 났던 김덕용, 어, 김덕용 어, 전 의원도 어, 그분도 오늘 어, 이 문재인 후보 쪽으로 이렇게 방향을 틀었죠.
오늘 오전에 그랬죠.
그 와이에스 아들 김현철 씨도 물론 문재인 쪽으로 이렇게 지지 선언을 했고, 뭐 동교동계라기도 워낙 뭐 폭이 넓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이 뭐 백 퍼센트 동교동계라기에서 뭐 꼭 안철수 후보를 지지해야 할 이유도 없는 것이고, 이제 동교동계 주력이라고 할 수 있는 뭐 권노갑 고문이라든지 뭐 또 김옥두 의원 등 그 뭐 대다수 의원들은 어 국민의당으로 갔지만 또 거기에서 일부 생각이 다른 분들은 또 문재인 후보를 지지할 수는 있는데, 그러한 경향성들이 경향성들이 안철수 후보 쪽에는 우호적으로 작용하지, 아, 작용을 안 하고 있다는 거.
음.
그런 것들이 이제 어, 상당히 안철수 후보 쪽으로서는 걸림돌이 될 수밖에 없죠.
예, 소국장, 예, 말씀하세요.
한, 한마디만 드리면 저분들은 영입된 분이 그냥 거기 계셨던 분들이에요.
아, 민주당에?
그냥 그 계셨던 분들입니다.
원래. 아, 오늘 그냥 지지선언만 따로 한 겁니까?
아, 그러니까 이제 뭐 제가 볼 때 좀 이 영입이라는 이야기가 좀, 좀 어떤 면에서 그런데 사실은
어허.
할당을 안 했으니까요.
탈당 계속 계시던 분이 그냥 지지선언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저 별, 제가 볼 때는 이게 뭐 새로운 분들 좀 영입하면 모르겠지만 그냥 거기 계속 계시던 분을 그냥 저렇게 한다고 해서 저걸 영입이라고 한다면 이거야말로 사실 선거 전에 이제 하나의 경쟁이죠.
어허. 어허. 그래도 어찌됐건, 그러면 반대로 생각하면 안철수 후보 입장에서는 동교동계를 소국장님 더 모셔오지 못했던 것. 그러니까 뭐 아무리 그냥 잔류라고 말씀하셨어도 안철수 후보 쪽에서 팔 걷어붙이고 좀 나섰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근데 오늘 장재식 전 장관의 저런 지지선언, 저는 뭐 저런 부분들이 선거 전에 그렇게 꼭 긍정적인 효과만을 미칠 것인가에 대해서도 약간 좀 의문이 있어요.
<laughs> 예.
왜 그러냐면 장재식 뭐 장관 지낸 게 벌써 언제입니까?
예.
이천 년대 초반인데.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예를 들면 안철수 후보 입장에서는 뭐 나쁠 것은 없지만 또 저런 부분이 만약에 있다고 해도 부각되는 것이 안철수 후보한테 결코 좋지 않습니다. 지금 안철수 후보는 미래를 가는 지도자거든요. 사 차 산업혁명의 지도자 이렇게 지금 내세우고 있는데, 그런데
아, 그거와 결이 안 맞아서 이제 예전 정치인들 영입 안 한다 이렇게 보시는 겁니까?
안 하, 안, 의도적으로 안 하는 건 아니겠지만 그런 부분이 꼭 선거 전에 도움이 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죠.
예.
지금 이제 문재인 후보도 저는 뭐 저런 부분들이 문재인 후보한테 나쁘지는 않겠지만 또 저렇게 자꾸 부각이 되는 것이 예를 들면 문재인 후보의 큰 이른바 용광로라고 표현하지만 또 한편으로 보면은 뭐 여기서도 오고 저기서도 오고 막 다 이렇게 오는 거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이른바 새로운 시대의 변화와 혁신, 쇄신이라는 이런 측면에서 본다면 약간은 퇴행적으로 비칠 수도 그런 위험성도 있는 것이거든요.
아하.
그러니까 중심을 분명하게 문재인 후보 캠프에서도 어떤 변화와 쇄신 이렇게 가져가면서 그 속에서 이제 뭐 저런 동교동계나 상도동계 오래된 분들이 지지선 하는 것은 약간 그냥 양념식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괜찮은데 저런 부분들이 부각이 되면 뭐 안철수 후보든 문재인 후보든 저는 별로 그렇게 선거 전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지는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군요. 예.
이제 그런데 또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문재인 후보가 뭐 호남권의 젊은 층의 지지를 받았는데 이렇게 원로에서도 지지를 받는다, 뭐 일부 원로에서 지지를 받는다, 어느 정도 긍정적 상쇄작용을 미칠 수 있다, 균형감을 맞출 수 있다, 뭐 이런 평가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어쨌든 두 분은 지금 호남이 뭐 가장 중요하죠. 호남에서 어쨌든 밀리면 뭐 거의 끝이라고 봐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뭐 호남 쟁패는 불가피한데, 제가 재밌는 게 아까 그 사 차 산업혁명 말씀을 하신 장재식 전 의원은 문재인 후보를 지지했지 않습니까?
예.
장재식 전 의원 가문이 호남에서 굉장히 명문가입니다. 그 자식 중에 뭐 장하준 교수 있죠.
그렇죠.
장하석 교수 있죠. 그 다음에 안철수 의원을 도왔던 고대의 그 장하성 교수는 조카입니다 또. 음. 그러니까 장재식 그 전 장관은 대중적으로 뭐 그렇게 유명하신 분은 아니면 소국장님 말씀하셨지만 어떤 효과가 있을 수 있겠다고 얼핏 생각이 드냐면 아버지가 문재인을 지지했기 때문에 자식들은 좀 더 유명한데 <laughs> 생각이 자식 조카들은 어이 안철수 지지해야 되는데 뭐 우리 뭐 삼촌 아니면 아버님이 문 지지를 했기 때문에 어찌 보면 자식 조카가 훨씬 유명하지 않습니까? 뭐 그렇기 때문에 그런 효과가 뭐 있을 수도 있겠다라고 우스갯소리를 한번 해봅니다만, 어쨌든 호남이 중요한데 뭐 권노갑 고문이나 뭐 김옥두 전 의원, 그다음에 장재식 전 장관이 갔다 해서 호남 민심이 뭐 출렁거리면서 문 후보로 경사될 거라고 저는 보지는 않습니다만, 어찌됐든 지금 호남 그 우리 호남 분들은 모처럼 심리적으로 굉장히 편안한 대선을 지금 관망하고 있는 것이고, 두 분은 어쨌든 호남에서 밀리면 끝이기 때문에 뭐, 뭐, 그 홍준표 후보가 재밌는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음. 예.
대선 때는 빗자루 몽둥이라도 필요하다. 뭐 그렇기 때문에 뭐라도 해야 되는 두 분 입장에서는 그런 차원에서 본다면 어쨌든 선거 초반 흐름은 호남이든 어디든 간에 문 후보가 좀 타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지지율이 일시정지 중인 안철수 후보의 첫 번째 숙제 홍준표, 두 번째 이 영입 인재 경쟁이었다면 마지막 미뤄둔 숙제는 바로 이 사람인 것 같습니다. 음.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어, 박지원 대표가 그동안은 이 뒤에 잘 숨어 계시다가 이제 드디어 어, 나오신 것 같아요. 안철수 후보가 되면 안철수 최순실이 박지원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국민의당에 여의도 요물이 한 사람이 있어요. 누구라고는 말 못하는데 내가 국회에 있을 때 그분하고는 친했습니다. 안철수가 대통령이 되면 대북정책 대통령은 박지원이가 되죠.
세 가지 숙제 중에 마지막 박지원 대표인데 저 이현종 의원님.
네.
만약에 저게 숙제라고 판단을 한다면 제일 어려운 숙제가 될 수도 있고 또 음. 숙제가 아닐 수도 있고요.
아마 이제 지금 그 영남 쪽 이제 그런 그 여론을 의식해서 이제 두 사람이 이제 박지원 대표를 계속 공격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하, 예.
또 이제 박지원 대표로 대표되는 이제 대북 햇볕 정책이라든지 이런 것에 대한 이제 좀 반감들 그런 것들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안보관이라든지 이런 것 좀 대칭하겠다 이런 전략 같아요. 자, 그러면 또 뒤집어 보면 어떤 면에서 보면 지금 유승민 의원이 자꾸 저렇게 이제 그 이 박, 박, 박 대표를 겨냥하는 것 자체가 보면 결국 두 사람이 합치기 위해서는 박 대표가 어떤 선택을 해야 될지 이제 그걸 하나 또 제시해 주는 측면도 있습니다.
아.
왜냐하면 지금 이제 유승민 후보 같은 경우는 뭐 어떤 식의 이제 결단을 해야 될 시기가 좀 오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면 결국 두 정당이 만약에 합친다든가 연대를 한다든가 후보 단일을 한다든가 이렇게 될 경우에 그럼 그 전제 조건이 뭐냐? 그럼 어떤 박지원 대표가 거기서 좀 쟁점이 될 수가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박지원 대표 입장에서 섭섭할지도 모르겠지만 그러나 엄연히 현실적으로 보면 그쪽에도 사실 영남 민심을 좀 설득해야 되는 필요성이 있지 않겠습니까?
음.
자, 그런 거 있기 때문에 특히 이제 안보와 관련된 문제, 그 다음에 이제 박지원 대표의 어떤 상황 논란, 이 문제가 사실 어떤 양쪽에서 어떤 걸림돌이 될 수 있다면, 그런 한편으로 보면 이 걸림돌만 제거되면 양쪽은 함께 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 또 이런 가능성도 있는 것이거든요.
예. 음.
그러니까 저런 공격 자체는 결국 나중에 어떤 합하기 위한 뭔가 하나의 사전적 전제 조건이 아닌가라는 또 그런 생각도 좀 해봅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이제 유승민 후보 좀 비판을 좀 하자면 뭐 우리가 충분히 선거 때 공격할 수 있지만 박지원 대표를 <laughs> 안철수의 최순실이라 표현한 거는 아, 최순실이야 우리가 몰랐지 않습니까?
최순실이란 이름 석자는 함부로 하는 게 아니다.
뭐 박지원 의원의 대명천지에 박지원, 정치인 박지원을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예.
그러니까 만약에 뭐 통합을 전제로 해서 햇볕 정책에 걸린다면 그 정책 부분을 비판하면 되는 것이지, 동료 정치인을 무슨 여의도의 최순실 아니면 뭐 홍준표 의원처럼 요물 뭐 이런 표현들은 좀 그 호남말로 하면 좀 거시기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니, 근데 그 점 또 하나 지적할 것은 뭐 홍준표 또 유승민 의원 두 분이 에, 상황론 또 박지원 대통령론 이런 것은 그 밑바닥엔 사실은 지역주의가 깔려 있는 겁니다.
그렇죠.
음. 너희들 영남에서 표 주어봤자 결국은 호남 사람이 사실상 뒤에서 다 주무르는 거다. 그 최순실이 되고 상황이 돼갖고 그런 지역주의를 지금도 은근히 깔고 있다는 점에서 그런 부분들은 정치인들이 정말 자제를 좀 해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안철수 후보의 남은 숙제 세 가지를 하나하나씩 심층적으로 다뤄봤는데 다음 주제는 좀 더 간명합니다. 주제부터 확인해보죠.